공부하잖아요. 이 한 단계 계단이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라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가실 수 있어요. 그게 다른 거예요. 공부 어떻게 해요? 하시는데 야, 공부하니까 이렇게까지 되는구나. 제가 그래서 여러분 진짜 왕초불인이 얘기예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들려드릴게요. 그러고서 정리해드릴게요. 공부 어떻게 하는지를 우리 후배 얘기를 가지고. 제가 지난주 일요일에 후배를 만났어요. 근데 그 후배가 첫 마디가 이런 거예요. 선배님 딱 1년 만이에요. 그래서 아, 뭐가요? 그랬더니 아, 선배님하고 부동산 얘기한 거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가요? 그게 1년 전이에요? 아, 그게 1년 전 8월에 그때 원래 7월에 밥 먹자고 했는데 선배님 너무 바쁘시다고 해서 8월에 우리 그때 밥 먹을 때 그때 처음으로 부동산 얘기 나왔고, 그러니까 그때 그분이 제가 부동산을 투자를 그렇게 오래 했다는 거, 그리고 내가 유튜브도 한다는 거, 그런 거 강의도 한다는 걸 그때 처음 아는 거예요. 그때 밥 먹으면서 자기 집 얘기하다가. 그랬는데 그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그때 얘기해 주신데 제가 청약 넣었어요. 그래서 됐어요. 이 얘기를 하는데 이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친구랑 작년 8월에 밥을 먹으면서 이제 부동산 얘기가 처음 나왔는데 제가 유튜브까지 하는 거 알고 보더니 어머, 어머, 진짜요, 진짜. 어머, 어머, 몰랐어요, 몰랐어요. 이러는데 여러분 저 만나면 질문하고 싶죠. 그분은 오죽하겠어요. 질문을 밥을 먹는데 밥을 못 먹어 막. 질문을 쏟아내는데 정말 여러분처럼 여기는 이제 책도 좀 읽어보신 분들도 있죠. 어느 정도 공부를 한 상태의 질문이 아니라 막 정말 질문이 막 중구난방이에요. 이거를 아무리 대답을 해줘도 전혀 도움이 안 되겠다 싶은 질문들이 막 쏟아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약간 워워 하고서 사실 후배니까 그냥 제가 솔직히 편하게 말했어요. 후배니까 그렇게 정리가 안 돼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차라리 그냥 내 강의를 들어라 했어요. 후배니까 쉽게 말을 했어요. 그때는 아직 제가 책을 쓰고 있었을 때라서 그때 제가 그 후배들한테 7월에 만나자고 했다가 8월에 만난 이유가 7월이면은 원고를 좀 그 출판사 계약이 끝나고 좀 숨을 돌릴 줄 알았는데 이제 그렇지가 않아서 탈고를 7월 말까지 하고 8월 내내 그때 출판사 미팅을 계속했어요. 제가 투고를 했는데 출판사에서 연락이 정말 많이 와서 한 30군데에서 온 것 같아요. 근데 그 다 만날 수가 없어서 조금 추리고 만난다는 게 그래도 한 10군데 미팅이 잡혀가지고 그 미팅을 계속 다니고 이제 그러고 나서 만나서 책을 쓰고 있다 이 얘기도 했지만 뭐 제가 뭐 아직 나 출판도 안 된 원고를 줄 수도 없고 해서 강의를 좀 들어봐라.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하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후배들이니까 이제 강의를 듣고 나더니 듣는 중에 아, 자기가 했던 질문이 얼마나 황당한 질문인지 이제 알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좀 했는데 제가 얘기를 또 드리는 게 뭐냐면 제가 되게 너무 속상했어요. 뭐냐면 한참 강의 듣고 공부를 했는데 하락장이 왔잖아요. 제가 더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러지 않아요? 내가 부동산 좀 살려고 했더니 하락장이야. 내가 집을 좀 살려고 했는데 너무나 미친 상승장이라서 도저히 집을 살 수가 없어서 그때도 엄청 속상했죠. 물론 그때 안 산 게 다행이다라고 지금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참 상승할 때는 물건을 보고 오면 전화하면 팔렸대. 막 이런 시장을 겪을 땐 초보일 땐 무서워요, 진짜. 그걸 어떻게 사겠어요. 그래서 그런 시장일 때 이런 어떤 상황들이 갑자기 전개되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이 이제 올 수 있어요. 근데 이 후배도 그럴 것 같았어요. 근데 공부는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아무것도 진짜 이 정도로 초보일까 할 정도로 그 대화해보면 알잖아요. 그런데 혼자 공부하면서 누가 얘기 안 해줬는데 그때 이제 밴드, 그때 같이 수강생들 밴드 안에서 지금이 정말 갈아타기 할 시즌인 것 같아요. 이러면서 우리 집도 내리지만 내가 정말 이사가고 싶었던 아파트가 더 많이 내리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글을 남긴 걸 봤어요. 하락장인데도 기 안 꺾이고 있더라고요. 그러고 있는데 이제 제일 무서웠던 지난해 12월에 근데 그 전에 이제 후배니까 이제 슬쩍슬쩍 그래도 예의가 있는 후배여서 이제 알게 됐다고 막 저를 막 맨날 전화해서 이러지 않고 진짜 자기가 고민되면은 어디 임장 갔다 왔어요 하면서 어디 임장 갔다 왔는데 어때요? 라고 슬쩍 하면 저는 다른 데 좀 더 가보세요. 이렇게만 얘기를 하면 또 열심히 막 어딘지 알려주세요. 이렇게 절대 안 해요. 굉장히 멋졌어요, 우리 후배. 그런데 가는 구역이 다 죄송해요 후배님. 너무 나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왜 그런 데 갈까 이럴 정도로. 근데 마음이 알겠는 거는 아, 돈에 맞춰서 보러 다니나 보다. 당연하지 않겠어요? 근데 돈에 맞춰서 봐도 그렇지 이런 거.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제가 공부하고 나서도 실수 많이 하는 거 제가 거기 영상에 넣었죠. 내 돈이 갈 수 있는 데만 보는 거예요. 계산해보고 프리미엄을 다 계산해서 그런 데를 가보고 소장님도 그런 데만 만나보고 이런 거죠. 항상 내 돈이 갈 수 있는 데보다 조금 더 좋은 데 꼭 가보세요. 그곳에도 내가 할 수 있는 물건이 있단 말이에요. 잘 찾아보셔야 돼요. 입지를 어느 정도 구역의 그 어떤 수준을 포기하면 그 너머를 갈 생각을 진짜 못해요. 금이 그어 있나? 빨간 줄 딱 그어 있나? 안 죽어요, 넘어가도. 그러니까 꼭 가보세요. 가보시고 아, 진짜 안 되겠다 하고 포기를 하더라도 전혀 아예 안 가보시는 거죠. 방법도 다각도로 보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보던 구역들은 좀 그 친구가 광역시 사는데 그 후배가 사는 도시에서도 조금 빠지는 입지 정도 됐었어요. 근데 지난 12월에 그 광역시에서 앞으로 그 도시의 대장이 될 녀석이 재건축 구역이었는데 일반 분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톡으로 그렇게 남겼어요. 그날 만난 후배들하고 톡방을 하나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가 그냥 어디 어디 일반 분양하네요. 모델하우스 한번 가보세요. 제가 이렇게만 했어요. 좋으니까 사라 마라 한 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는 공부해서 스스로 판단해서 결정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아니면 안 되거든요. 그렇게만 말을 한 게 지난 12월이었고 그 뒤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전혀 몰랐고 얘기할 새도 없었고 8월이 됐어요. 근데 저 그거 청약 넣어서 됐잖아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청약 넣으셨어요? 그랬더니 언감생심 그 구역은 꿈도 못 꿨대요. 왜냐하면 이분이 사는 곳도 잘 쳐져야지 그 광역시에서 2급지 구축 아파트 살고 계시고요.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갈아타기 하고 싶다고 보는 입지들도 거기보단 당연히 나아요. 거기보단 낫지만 그래도 제가 가보라고 하는 입지하고 비교할 수가 없어요. 대장될 곳이라니까요. 근데 원래 거기가 그전에 왜 호갱노노 보면 몇 명이 보고 있는 거 다 나오는 거 아시죠? 정말 매일같이 수백 명이 지켜보고 있는 그런 구역이었어요. 그런데 시장이 꺾였잖아요. 놀라운 건 제가 이런 언지를 하나도 안 해줬는데 이 친구가 거긴 꿈도 안 꾸고 모델하우스 갔다 왔는데 얼마나 욕심나요. 거기 입지 좋은 건 말할 것도 없죠. 지하철역 초역세권에 거기 같은 구역이 기부채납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부지를 내놔서 단지 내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들어가는 1급 브랜드 3,000세대거든요. 꿈도 못 꿨대요. 그랬는데 갑자기 시장이 이게 안 좋아졌잖아요. 부동산이 내리고. 그래서 이 친구들은 집이 있기 때문에 청약 가점이 낮아서 될 꿈도 안 꿨어요, 진짜. 그랬는데 오히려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남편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혹시 될 수도 있겠다. 혹시 될 수도 있겠어. 사람들이 부동산 꺾였다고 안 하면. 그래서 머리를 쓴 게 뭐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일반적으로 청약할 때 좀 청약 잘 되는 비법들이 있잖아요. 왜 사람들이 인기 없는 A타입 아니라 C타입, D타입 요런 걸 한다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분들은 어떻게 했냐면 거기가 1, 2, 3단지가 있어요. 제일 안 좋은 곳이 3단지예요. 단지도 되게 작고 장점이라면 이제 학교 바로 앞이에요. 학교가 들어선다면.
그렇긴 하지만 거기가 천변부까지 뻥 뚫어 나오는 그런 곳에 단지가 커야 그 안에 커뮤니티 시설도 크게 들어가고 조경도 크게 들어간단 말이죠. 근데 제일 작은 단지를 전략적으로 선택했어요. 왜냐? 꼭 되고 싶어서. 근데 경쟁률 생각보다 높았대요. 그래서 아, 우리 순번도 뭐야 이거. 우리 순서까지 택도 없네 했는데 웬걸? 계약일이 되니까 계약을 안 하는 거야, 사람들이. 무서워서. 하락장이고 금리 올라가고 그러니까 계약을 안 해서 세상에 그렇게 순번이 뒤에 있는데 순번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을 했대요. 지금 시장이 좀 좋아진 다음에 들으니까 너무 좋죠. 근데 그때 12월 그 무시무시할 때를 아시는 분은 아니 그 상황에 남들이 앞에 계약을 안 해. 안 하고 나한테 순서가 왔어. 이게 하는 게 맞겠다는 생각을 한다는 게 상상이 되세요? 저는 그 점에서 너무 기특한 거예요. 왜? 공부한 거에서 이 정도 가격이면 제가 늘 얘기하잖아, 가격. 도대체 그 분양가가 말이 안 되는 분양가거든요. 제 눈에는 그게 보이는데 사람들은 아마 그게 시장이 좋았으면 이게 웬 떡이야 하고 가져갔을 건데 시장이 꺾이니까 와 가격 내릴 거야 무서워 하고 다 도망가는 거죠. 그래서 유일하게 후회하는 건 이럴 줄 알았으면 1단지 2단지 넣을 걸. 근데 세상에 층도 꽤 괜찮은 층 됐다고 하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청약 넣어서 됐다고 주변에 말했더니 주변에서 무슨 얘기 들은지 아세요? 미쳤어? 미쳤나 봐. 아, 왜 이런 때 청약을 해? 그 비싼 아파트를. 이제 가격이 내릴 수 있으니까 무조건 비싼 아파트가 되는 거예요. 이거 안전마진만 계산해 보면 그냥 거의 거절하는 게 바로 보이는데. 그래서 우리 후배가 또 그때 마음이 철렁했냐? 아니요. 나 진짜 두 번째로 제가 우리 후배한테 야 기특하다. 어떻게 1년 새도 아니죠. 그때는 공부 시작한 지 6개월도 안 됐는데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어? 남편하고 상의했다요. 자기야 우리 청약받은 거 이제 밖에 가서 얘기하지 마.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들 아무도 얘기하지 마. 100% 다 뭐라고 했대요. 미쳤어. 이런 때 왜 분양을 받아? 집을 왜 사? 있는 것도 내리게 생겼구만. 다 이런 얘기하는 거죠. 근데 입 딱 닫고 조용히 있고 너무 행복했대요. 금방 오를 거 이래 아니요. 그런 생각 없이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시장 여기 분위기 말씀드릴게요. 그분이 있는 지역 인근에 또 재개발 재건축하는 곳에서 일반 분양하는 일군건설사 브랜드로 분양을 하는데 12월에 분양한데도 일군건설사 브랜드고 3,000세대인데 그때도 사실 그 모델하우스는 겨울인데도 줄 서서 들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계약률도 조금 떨어지고 약간 미분양도 좀 났었어요. 근데 최근에 지금 지난 주말부터인가? 지지난주 주말인가? 아무튼 오픈한 곳에는 발 디딜 틈이 없어요. 지금 난리 났어요. 분양가 평당 100만 원 올랐어요. 34평이면 지난 12월보다 정말 모든 게 비슷해서 맨날 비교당하는 그런 단지거든요. 거의 같다고 봐도 되는 그런 곳인데도 불구하고 평당 100만 원이면 34평이면 3,400만 원 벌써 벌었다 생각해도 돼요. 그래서 그렇게 행복하게 그날 저한테 그러면서 너무 좋다고 자기 꿈도 못 꾸던 곳으로 이사가게 생겼다고. 저는 또 보이는 게 이제 입주가 한 2년 정도 좀 남았어요. 2년 조금 안 남았어요. 제가 알기로는 25년 5월 입주인가 5월, 6월 입주를 알고 있어요. 이제 그동안 시장 회복되면 지금 집 살고 있으면서 청약을 받은 거잖아요. 살고 있는 집도 조금 더 회복되고 그렇게 완전 새 아파트, 완전 1등 아파트 그 도시에 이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공부해서 결정하고 찾고 결정하고 결정한 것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부부가 웃으면서 그 시간을 지나갔다는 게 너무 멋졌어요. 그래서 지금 공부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많이 어려워하셔서 간단하게 이 공부 어떻게 하는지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그래요. 이렇게 제가 유튜브 하고 있지만 유튜브를 처음부터 유튜브만 가지고 공부를 하면 유튜브는 제가 한 영상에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딱 얘기하고 또 한 영상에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서 이 단편적인 얘기들만 이렇게 바구니에 이렇게 담기는 거예요. 사과를 바구니에 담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큰 숲을 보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큰 숲을 볼 때는 여러분이 좀 책이나 강의나 이런 걸 들으시면 가장 좋아요. 사실 요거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제가 특히 이 후배가 이 짧은 시간 안에 공부하고 매수를 꼭 해서만이 아니에요. 그 마인드 자체가 얼마나 단단해졌는지가 진짜 놀랍더라고요.
그 점이 가장 제가 감동스러웠던 거예요. 제 개인적인 거예요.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거 제 책이잖아요. 제 책에 다 읽어보신 분들 중에서 혹시 여기 마지막 마무리하면 여기 에필로그까지 읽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에필로그 내용 제가 짧게 조금만 읽어볼게요. 여기 내용에 제가 사실 이거 쓸 때마다 그 후배 제 주변에 그런 얘기 했던 친구가 여럿 있는데 그 친구가 제일 안타깝게 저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그거 읽어볼게요. 잠깐. 하락장이 제가 이제 에필로그 쓸 때 제목이 뭐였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이 책 준비를 그러니까 작년 5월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책이 올해 2월에 나왔는데 시장이 한참 좋을 때부터 책을 썼는데 하락장에 이제 책을 내놓게 됐어요. 근데 저는 제가 이미 하락장도 겪었기 때문에 뭐 하락장에 부동산 책이 나와서 망했네 뭐 이런 마음보다 이 책을 쓰는 자체의 의미가 뭐 상승장에 한번 분위기 타고 싹 책 팔아야지 이렇게 낸 책이 진짜 아니에요. 앞으로 계속해서 하락 보합장의 기회들도 보고 또 상승 흐름을 어떻게 타고 그런 사이사이에 있는 재개발 재건축 투자 포인트를 짚어드리려고 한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개의치는 않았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에필로그를 하락장이라는 말에 투자를 포기하시는 분들에게, 또 제 마음에서는 내 집 마련을 포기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썼어요. 한번 잠깐 읽어볼게요. 내가 첫 재개발 재건축 투자를 할 때가 떠오른다. 그때도 약한 하락장이었다. 나는 당장 1, 2년 내에 시세가 오를 것이라고 기대하지는 않았다. 그저 나중에 내가 들어가 살 새 아파트를 미리 산다는 마음으로 헌집을 매수했고 절차가 제때 진행되기를 바랬다. 그런가 하면 실거주 집을 내가 사는 도시의 최고 학군지로 이사한 시기도 시장이 오랫동안 보합을 유지하던 때였다. 내가 투자를 할 때는 사람들이 별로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없었다. 그래서 초보임에도 오히려 투자하기가 정말 좋았던 것 같다. 나중에 도시의 상승 흐름이 왔을 때 내가 사는 지역 아파트 값부터 가파르게 올랐다. 이후 다른 지역으로 상승세가 이어졌다. 제가 사는 집 이사도 사실은 시장이 되게 안 좋을 때 이사를 했는데 요거 사면 당장 내년에 오를 거야 이래서 이사한 게 아니에요. 저는 그냥 변두리에 살 때 제가 집값 안 온다는 그 집에 오래 살았어요. 식구들이 이렇게 제가 부동산 투자를 하는 거를 막 그닥 막 얼른 우리 투자해서 부자 되자 이런 분위기가 아니어서 가족들이 사는 집까지 투자에 넣기가 되게 저는 조금 곤란한 상황이어서 그냥 그건 내비두고 투자를 했거든요. 그런데 아이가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할 그런 타이밍도 됐고 그때 시장 수를 시작했는데 저는 사실은 야, 이건 진짜 너무 저평가다.
이게 하락장에다 보합장이 끼어서 오래 가가지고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었거든요. 근데 사람들 집 안 샀어요, 그때. 그때 제가 매수를 했을 때 제가 새로 산 이 아파트는 지난 상승장 타고 3배가 올랐어요. 3배가 오르고도 거의 안 빠졌어요. 좋은 지역은 사실 많이 안 빠져요. 진짜 좋은 곳. 분당도 많이 안 내렸잖아요, 이번 시장에. 그런데 제가 팔고 온 집은 그 집도 올랐어요. 상승장 꼭대기까지 계산했을 때 얘가 3배, 300% 오를 때 거기 150% 올랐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지금 거의 다 빠졌어요. 이게 바로 입지 차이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사한 거를 아는 지인들, 후배들, 그리고 그 후배가 아, 선배님 나한테도 집 사라고 말하지 그랬죠. 여기 지금 제가 그대로 썼거든요. 뭐 친구들 같은 경우는 나한테도 그때 집 사라고 말하지 그랬어. 그때 그 아파트 살 때 나한테도 말해주지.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그 후배도 선배님 제가 선배님 얼마나 신뢰하는지 아시죠? 저한테도 얘기해 주시죠. 전 진짜 따라서 이사했을 텐데. 아, 난 따라서 이사했을 텐데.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했던 후배라서 제가 마음이 되게, 되게 미안했어요. 몰래 이사 안 했어요, 저. 저 집들이를, 그 후배도 제가 집들이 초대했고요. 한 스물 몇 명 넘는 집들이 집에서 밥 해갖고 한 세네 번을 하고, 제가 손이 좀 커요. 남들 막 뭐 해 먹이고 이런 것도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집들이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왜 이사했는지, 학군지를 이사한 거 다 알거든요. 근데 아무도 따라서 이사 안 했어요. 그때 제가 이 책에서 마무리한 게 뭐냐면, 그때 내가 말해줬다면 나를 따라서 오래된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었을까? 지어진 지 25년 정도 된 낡은 아파트이긴 하지만 도시의 중심이자 최고 학군지에 있으니 시장 흐름이 좋아지면 이 아파트 값이 먼저 오른다는 말을 믿을 수 있었을까? 그리고 5년쯤 지나면 재건축 연한을 채우면서 가치가 달라질 것이라는 걸 말해주면 이해할 수 있었을까? 그리고 샀다고 하더라도 2, 3년 동안 시세가 꿈쩍하지 않을 때 그걸 감당할 수 있었을까? 이런 얘기를 책에 썼어요. 근데 제가 여기다 뭐라고 이어서 썼냐면, 당연히 그런 사람이 있다. 누군지 아세요? 공부하는 사람이다. 제가 책에다 여기다 그대로 썼거든요. 첫 번째, 책이나 강의로 전체 숲을 본다. 뼈대를 확실하게 잡는다. 그다음 두 번째는 두말할 것도 없이 임장하고 손품 파는 거예요. 나는 이 후배가 너무 이뻤던 게, 그러고 공부하고 그 겨울이 됐는데 임장을 계속 가는 거예요. 부부가 공무원이거든요. 주변에서 이런 얘기를 했대. 아니 둘이 공무원인데 무슨 돈이 있다고 그 비싼 아파트를 하냐. 뭐 이런 식으로 너무너무 속상했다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임장 어디도 가보고 이제 물론 지도에 나오는데 가봤을 때 그 동네 분위기하고 부동산에서 브리핑 해주시는 거하고 나와 있는 매물까지 봤을 때 우리가 갈 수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너무너무 애를 많이 썼어요. 이번에 지난 주말에 만났을 때도 제가 그때 그렇게 임장 많이 가봤을 때 진짜 뼈저리게 느낀 건 내가 여기를 지금 그분이 하신 거 들어갈 수만 있으면 이건 진짜 대박이라는 걸 뼈저리게 느낀 거예요. 그냥 바로바로 다녀서 가격이 바로바로 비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욕심을 내려놓고 3단지를 선택을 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안 그러고 진짜 매일 여기 그 화면만 열어봤으면 그렇게까지 절실하게 못했어요. 세 번째, 꾸준히 해야 된다. 꾸준히 하려면 함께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전에부터 함께 공부하는 거 제가 조금 준비해 본다고 얘기를 많이 하면서 안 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머릿속에는 막 지진이 나고 산불이 나고 난리가 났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유명무실하진 않게. 사실은 뭐 제가 일반 기본 강의하고 있으니까 실전반 같은 걸 해도 되긴 하지만 그럼 소수밖에 못하고, 그죠? 저 좋다고 제가 뭐라고 하시고 유튜브들 꾸준히 들으시고 또 따뜻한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하고 같이 공부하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걸 지켜야 돼서 제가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한테 제가 사촌 동생이 이렇게 코칭해줬어요 할 때 많이 부러워하신 분들이 있어서 또 후배 얘기하니까 또 아 좋겠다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렇게 좀 해드리고 싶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선 최선을 다해서 좀 그렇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미라클이란 말을 하면 저도 굉장히 힘이 나요. 저도 되게 행복해지고 그냥 마음에 태양이 짠 하고 뜨는 느낌? 밝은 마음, 희망찬 마음 가지고 사시면 그게 내 안에서 밖으로 넘쳐나고 주변을 가득 채우고 내가 지금 계획하는 거, 지금 하고 있는 부동산 공부가 작은 씨앗이 돼서 나중에 큰 열매까지 자라나는 그 첫 그 미라클 기적이 한마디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오늘 다 같이 인사해 볼게요. 오늘도 미라클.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